올해도 또 장마철이 다가왔습니다. 고추 농사 최대의 적이라 할 수 있는 탄저병을 어떻게 하면 확실하게 방제할 수 있을 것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탄저병을 확실히 차단하기 위한 수단의 절반은 쾌적한 환경과 그리고 건강한 토양이 차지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중 건강한 토양은 이미 밭조성이 끝나고 고추가 자라고 있는 상황이라서 현실적으로 개선하기가 어려운 상황이고요. 환경은 통풍을 더 잘되게 하고 배수가 원활하도록 정비하는 등 아직도 개선의 여지가 있습니다. 장마 이전에 할 수 있는 조치는 일단 다 하는 것이 좋고요. 할 수 없는 것은 자꾸 말해 소용도 없을 테니까 그냥 농약 이야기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친환경 무농약으로 농사를 짓는 분들이 탄저병에 사용하는 자재들을 보면 참 얼핏 보기에 무척 다양합니다. 송풍, 락스, 소주, 에틸알코올, 식초, 구연산, 베이킹파우더, 매실, 은행 등등 얼핏 보기에 굉장히 다양한 자재가 있는 것 같아 보이는데요. 얼마만큼의 효과가 있는지는 실로 파악하기도 어렵고요. 사용해본 경험담들이 인터넷에 찾아보면 간간히 있는 것을 봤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베이킹소다를 30에서 50g 정도로 한 말에 30에서 50g 정도를 사용해서 며칠 간격으로 몇 번 쳤더니만은 탄저병이 아예 뭐 걸린 것도 나았다 하는 사람도 있고 한데요. 실제로 얼마만큼의 신빙성이 있고 그런지는 잘 알 수가 없기 때문에 한 번도 해보지도 않았고 다른 사람들에게 이렇게 하면 됩니다 하고 권할 수도 없습니다.
뿐만 아니라 구연산 같은 거는 강한 산성이 있는 화성물질이라서 산에 의한 피해가 작물에 가지 않을까 싶고요. 특히나 락스 같은 이런 물질들은 고추 이파리에 묻었을 때 표피에, 고추 이파리에 표피가 있지 않습니까? 그 표피를 아예 벗겨내는 효과도 있고, 이파리를 표백하면 어떡합니까? 아무리 양을 잘 조절한다 해도 한 번만 실수했다 하면 아예 고추 포기 자체를 착 망쳐버리는 그런 물질이 어떻게 해서 탄저병 약으로 사용하게 되었는지, 뭐 답답해서 답답하거나 급해서 사용했겠지만은 잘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이런 물질들은 청소하거나 청소나 뭘 씻거나 할 때 세제로 사용해야 되는 물질들이지 농사용이 아니지 않습니까? 식초의 산성을 이용해서 이런 것도 그다지 바람직해 보이진 않고요. 혹시 모르겠습니다. 나도 에틸 알코올을 사용해서 장만할 때 토양에 소독용으로는 사용해 봤지만은 그 결과는 아직까지 확인해보고 뭐 할 수는 없습니다. 그것만 한 게 아니고 다른 것도 많이 했기 때문에 잘 알 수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무농약, 친환경 참 좋은 방법인 것 같기도 하고 그런데요. 마음 탁 놓고 우리 고추밭에 적용해 볼 수 있는 그런 자재들은 아니라고 생각해서 여기서 소개는 하지만은 권장해 드리지는 않습니다. 알코올이나 락스, 구연산 이런 종류의 자재들은 분명히 살균 되겠죠. 살균도 되고 곰팡이가 있는 곳에 원래 집안에 뭐 곰팡이 있는데 뿌리는 물질 아닙니까? 분명히 곰팡이도 사라질 것입니다. 그렇지만은 곰팡이만 죽는 게 아니라 작물이 같이 죽을 염려가 너무 많습니다. 뭐 빈대 잡으려고 하다가 초가상간 태운다는 말처럼 탄저도 죽고 고추도 죽고 다 죽는 그런 방법을 어째 무농약 무농법이라 하며 친환경 농법이라 하겠습니까? 이런 방법들은 확실한 확신이 없이는 절대로 사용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탄저병을 예방하거나 치료하기 위한 유기농 자재는 매우 드물고 제한적입니다. 미생물제나 식물 추출물은 효과에 비해서 굉장히 비싸거나 무척 번거롭습니다. 반면에 천연 광물질, 즉 보르도나 유황합제 등은 그다지 비싸지도 않고 효과가 상당히 뛰어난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시중에 유기농 제품이라 하면서 수많은 제품들이 나와 있지만 효과는 없고 없거나 미미하고 값은 굉장히 비쌉니다. 내가 판단하기로는 유산동의 살균력을 이용한 보르도, 그리고 황의 살균력을 이용한 유황합제가 유기농에서 탄저병을 예방 치료할 수 있는 유일한 자재라고 생각합니다. 무농약, 친환경으로 고추 농사를 짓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벌레에 대한 살충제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자재는 의외로 참 많습니다. 미생물은 무슨 BT제라든지 백강균을 이용해서 벌레를 죽여주고 벌레의 번식을 막는 방법도 있고요.
식물의 추출물을 사용하는 방법은 참으로 많습니다. 식물의 독성을 이용하는 것이니까 독성 있는 식물 대부분을 액을 추출해내서 농약으로 사용하는데요. 가령 무슨 제충국부터 시작해서 제충국, 그리고 은행, 그리고 돼지감자, 그리고 할미꽃, 디기탈리스, 석산, 뭐 이런 등등 독성에 있는 식물들을 모두 사용하면 제충 효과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제충 효과라는 것이 제한적이라서 이게 그 은행이라든지 할미꽃 이런 데에 벌레가 끼지 않는 이유는 이 벌레들이 가까이 가질 않아요. 먹어야지. 흡접해충이 많지 않습니까? 뭐 진딧물이라든지 총채벌레, 그리고 응애, 노린재, 흡접, 식물의 체액을 빨아먹고 사는 이런 벌레는 빨아먹어야 죽는데, 이 해로운 걸 아무리 벌레라도 해로운 건 안 먹잖아요. 안 먹다 보니까는 이걸 죽일 방법이 없으니까 기피한다고 주로 이래 보고요. 억지로 벌레한테 먹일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사용하는 것이 무슨 뭐 막걸리에 설탕을 뭐 섞어서 뿌리기도 하고, 또 이제 이게 무농약 그 농사법에 세제 종류 뭐 이런 게 다 출현합니다. 뭐 퐁퐁에다가 뭘 섞어 가지고 뭐 치기도 하고, 마요네즈를 물에 타서 살포하기도 하고요. 이게 맨 같은 거지만은 난황유를 만들어 가지고 그걸 가지고 이제 치게 되는데, 그걸 치게 되면 곤충들의 기문을 막아가지고 피부호흡을 하지 않습니까? 피부호흡을 주로 하는 곤충들의 숨통을 막아서 죽도록 만드는, 그래서 식물의 독성을 이용하는 것보다 훨씬 많은 그런 효과를 보기도 합니다. 어차피 관행농법에서도 기계유도 살포하고 이러지 않습니까? 그걸로 벌레들의 기문을 질식시켜서 죽는 건데, 흡접하거나 섭식하는 이런 벌레들, 흡접은 뭐 진딧물, 총채벌레 이런 종류, 그리고 나방류들은 섭식하는 거 아닙니까? 이파리를 깔아 먹거나 열매를 깔아 먹거나 직접 먹는데, 주로 이것들이 피부호흡하는 놈이 많기 때문에 난황류는 굉장히 호응을 받기도 하고 싸게 맥히고 대량으로 만들기도 쉽고요. 이걸 사용을 합니다. 그렇지만은 무농약 친환경으로 탄저균을 막는 이런 자재들은 너무너무 귀합니다. 균을 죽이기 위해서는 다른 건 잘 듣지도 않아요. 그래서 생각해낸 것이 가장 좋은 것은, 자재는 구리의 살균 능력을 이용한 석회 보르도액이라든지 유황의 살균력, 모든 생명체를 죽이지 않습니까? 유황의 살균 능력을 이용한 유황 합제라든지 또 무슨 무슨 싹 이라든지 그런 것, 또 규산황이라든지 이런 걸 사용해서 탄저균을 예방하고 치료할 수는 있습니다. 그 외에도 여러 회사에서 각기 다른 제품들을 이걸 치면 탄저균도 잡을 수 있고 고추도 성장 속도 뭐 성장이 잘 되고 열매도 많이 달리고 하는 이런 우리 회사 제품이 있다 하면서 오만 광고를 갖다가 하는데, 유기농 자재로 등록된 것 중에서는 탄저균을 잡는 그런 유기농 자재는 거의 없다고 보는 것이 맞습니다. 괜히 있다고 비싼 돈을 주고 사면요, 유기농 자재는 비싸잖아요. 비싸게 돈을 주고 사면 거의 사기당하는 수준으로 아무 효과도 못 보고 내 농사는 망치고 돈은 돈대로 쓰고 이렇게 되니까 확실한 효과가 있는 보르도액이나 규산황 혹은 유황합제, 유황 제품을 사용하실 것을 권장합니다.